예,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 세 번째 날 음, 아침 묵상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환영하고요. 오늘도 어, 말씀으로 주시는 일용할 양식, 일용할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과 어, 여러분들이 오늘 일상 속에서 힘이 되어지고 또 빛이 되어지고 또 길이 되어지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창세기 이십일 장 십사 절로 이십일 절 읽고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관목 덤불 아래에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참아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그가 바란 광야에 거주할 때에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 주었더라. 아멘. 아, 우리는 이번 주에 계속해서 예수님의 삶과 사역 그리고 그분의 죽음과 부활로 인해서 우리들의 삶에 일어난 변화들, 회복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월요일 날, 아, 우리가 얼마나 아름다운 존재인지 그리고 어저께 우리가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 묵상한 것에 이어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눈에 하나님의 마음에 소중한 존재인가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어, 창세기의 말씀 속에 등장하는 하갈과 이스마엘의 이야기는 사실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그런, 어, 시각으로 그냥 읽으면, 어, 잘 감동이 덜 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것은 당시의 상황과 배경을 기준으로, 아, 배경으로 해서 그 상황들을 배경으로 해서 읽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하갈, 이스마엘이 살던 그 시대가 어떤 시대인가라는 것이죠. 하갈과 이스마엘이 살던 그 시대에는 어, 종을 아내로 첩으로 취하는 일이 뭐 그렇게 이상하거나 특별하거나 잘못된 일이 아니었고요. 아, 그렇게 취한 종이 아기를 낳았을 때 그래서 아들로 취할 수도 있고 문제가 생기면 언제든지 내칠 수도 있고 죽을 것이 뻔하지만 알아서 하라고 그냥 버릴 수 있는 그런, 그런 시대라는 거죠. 그것이 당연한 시대 속에 오늘 사건이 놓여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당시 상황 가운데서는 특별하거나 뭐 이렇게 눈에 띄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배경으로 오늘 사건을, 이 장면을 천천히 읽어보아야 합니다. 그런 것을 배경으로 이 사건을 읽어가다 보면 어, 당시에 이 뭐 늘 일어날 수 있는 대수롭지 않은 이야기 속에 아, 하나님은 이 대수롭지 않은 이야기를 눈여겨보시는구나. 하나님은 이것에 대해서 마음과 눈을 들이고 안타까워도 하시고 계획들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들을 우리가 좀 더 애틋하게 읽어낼 수 있을 것이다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 애틋한 마음, 하나님의 이 아, 이스마엘을 향한 이 마음들을 아, 성경이 스토리로 풀어내는 데 있어서 제가 보기에는 한 몇 가지의 중요한 특징들이 있는 것 같아요. 보면 성경은 어, 지금 이스마엘과 하갈이 예, 이렇게 쫓겨났잖아요. 그런데 거기 보면 하갈이 마음을 찢으면서 울었죠. 음, 자기 아들이 이제 이물 먹고 나면 죽을 수밖에 없는 아들, 어쩔 수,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상황 가운데 어미의 마음이 찢어졌겠죠. 음, 억울함도 있었을 것이고 속상함도 있었을 것이고 자포자기하는 마음도 있었을 것이고, 하여튼 하갈이 가슴을 찢고 우는. 그런데 성경이 참 특이한 게 뭐냐면 성경은 하나님께서 하갈의 이 울음소리를 들었다라고 얘기하지 않고요. 사실 이스마엘은 어떤 행동을 했다라는 표현이 없는데, 울었다라든지 그런 표현이 없는데, 하나님은 아이의 소리를 들었다라고 성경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아이에 대해서 주목하고 있었고, 하나님은 그 아이에 대해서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함께 하시고 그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그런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흥미로운 것은 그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을 통해서 하셨냐면 하갈의 눈을 밝히시는 그런 것을 통해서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하갈의 눈을 밝히시기 전에 또 하나 특징적인 게 하갈에게 이렇게 말하죠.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면서 하갈의 눈을 밝히셔서 그런 살 길을 보게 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자, 무엇을 여러분들 보이시, 여러분들의 눈에 마음에 무엇이 보이십니까? 어떤 얘기를 우리, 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하고 있나요? 하갈이 보지 못했던 것, 아브라함도 사라도 심지어는 이스마엘 자신조차도 알지 못했던 것, 어떻게 보면 대수롭지 않고 당연히 의뢰 인생이 그런 거고 삶이 그런 거고 라고 생각했던 그것들 속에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을 소중하게 소홀히 여기지 않고 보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보셨던 그것이 하갈의 눈에 왜 안 보였냐면 두려움 때문에 안 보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갈의 그 두려움을 제하시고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셔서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살면서 너무 자주 잊어버리는 대단히 중요한 이야기가 있다는 거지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 어떤 것도 소중하지 않은 것이 없다. 하나님의 마음에, 하나님의 눈에 소중하지 않은 것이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자주 잊고 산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눈이 어둡고 우리의 귀가 어둡고 그래서 손에 잡히지 않기 때문에 믿지 못하고 믿지 못하니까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가. 때로는 바쁘다는 핑계로, 때로는 두렵다는 핑계로, 때로는 우리의 삶에 해결해야 될 문제가 너무 크다는 핑계로, 너무 좋아서, 너무 낙심해서 우리는 이 세상에 하나님 만드신 어떤 것도 소중하지 않은 것이 없다라는 것들을 놓친다라는 거죠. 게다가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우리에게 계속 눈과 귀를 어지럽게 하고 어둡게 하고 시끄럽게 만들어서 이것에 주목하지 못하게 만들고, 우리가 경험한 상식과 우리의 확신들은 이것들을 주목하지 못하게 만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만드신 어떤 것도 소중하지 않은 것이 없다라는 이 말을 믿는 게 결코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믿어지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창세기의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하늘의 소리를 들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하늘의 소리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이거예요. 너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아냐. 하나님이 너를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 아냐.
너의 삶에서 그것이 흐려지고 그것이 흔들리고 낙심될 때에 답답하게 생각되어져서 내가 하찮게 여겨지고 내가 정말 쓸모없다고 여겨지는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이 너를 소중히 여기신다라는 것을 보고 느끼고 살고 있냐? 상황과 조건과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실수와 우리의 잘못, 그것들이 밀려오고 소란스럽게 해도 하나님의 눈에, 하나님의 마음에 네가 소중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그것들을 믿고 보는 일, 거기서부터 네 삶을 시작할 순 없니? 거기서부터 네가 다시 오늘 하루를 용기 있게 살아갈 순 없니? 라고 하는 게 오늘 하늘에서 우리에게 얘기하시는 소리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너가 그렇게 소중한 것처럼 세상에 하나님 만드신 어떤 것도 소중하지 않은 것이 없다라고 할 때 세상에 작은 것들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너에게 벌어지는 작은 일들에 대해서 감사하고 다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는 없니? 또 여러분들의 주변에 정말 소홀히 여길 수 있는 것, 눈에 띄지 않는 것, 아니 어쩌면 도움이 필요한 그런 존재들에 대해서 마음을 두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보고 그들을 인정하고 그들을 소중히 여길 수 있, 있겠니? 라고 물어보시는 거죠. 오늘 하루 우리들의 삶이 이 두 가지 질문들, 이 두 가지 소리에 반응하는, 이 두 가지 소리 때문에 힘을 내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세상에 소홀히 여기는 하찮게 그냥 지나가는 그런 작은 것들, 도움이 필요한 그런 존재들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달아 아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마무리하는 기도 고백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가치를 돈이나 가진 실력으로 평가하는 세상 가운데서 여전히 나를 소중하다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꾸 흔들리지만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소중한지를 늘 잊지 말고 살아가겠습니다. 그 믿음으로 내 앞에 문제들과 상황이 주는 두려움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십시오. 또한 나의 삶의 주변에 작고 보잘것없는 이들이 소중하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그 소중함을 귀히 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늘 나를 눈동자처럼 살피시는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